누구세요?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순순히 내 말을 들으면 살려주도록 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 죽여버린다!
네! 말 잘 들을게요! 제발요!
조용히 하라고! 죽고 싶어?
네, 네네네네!
진짜 죽고 싶어서 환장했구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제발!
말대꾸 하지 마! 살고 싶어?
네, 제발요!
생각해보니 증인을 살려둘 순 없지. 죽어라!
아! 아!
생각해보니 증인을 살려둘 순 없지. 죽어라!
네, 제발요!
말대꾸 하지 마! 살고 싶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제발!
진짜 죽고 싶어서 환장했구만!
네, 네네네네!
조용히 하라고! 죽고 싶어?
네, 말 잘 들을게요! 제발요!
조용히 해! 죽여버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순순히 내 말을 들으면 살려주도록 하지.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누구세요?
엄마야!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
저희 미용실로 오세요! 미란이 누나, 여기 머리 이쁘게 잘하네. 아유 참, 당연하죠. 이쁘게 해드려요.
여기 손님이 빡빡이가 많은데 머리 빡빡 미는 곳이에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언니, 여기 머리 잘한다고 소문난 거 맞죠? 평점도 높던데?
네, 맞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머리가 폭탄이 되거나 이상하게 되는 건 아니죠?
무슨 소리 하세요? 저희는 그렇게 못합니다.
머리 아주 이쁘게 해주세요.
그럼 머리 시작할게요. 그럼 머리 시작할게요.
머리 아주 이쁘게 해주세요.
무슨 소리 하세요? 저희는 그렇게 못합니다.
머리가 폭탄이 되거나 이상하게 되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언니, 여기 머리 잘한다고 소문난 거 맞죠? 평점도 높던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여기 손님이 빡빡이가 많은데 머리 빡빡 미는 곳이에요?
아이, 참. 당연하죠. 이쁘게 해드려요.
<laughs> 미랑이 누나, 여기 머리 이쁘게 자라네. <laughs>
저희 미용실로 오세요. 우리 집은 가난해서 급식비를 내지 못해 밥을 먹을 수가 없다. 아, 배고파. 저 원장 선생님, 저는 급식비를 못 냈는데요.
돈은 절대 중요한 게 아니란다. 너희들의 미래야말로 유치원이 존재하는 이유란다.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딴 건 절대 중요하지 않아.
원장 선생님, 저 가난에 굴복하지 않고 정말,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원장 선생님, 저 가난에 굴복하지 않고 정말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너니?
그딴 건 절대 중요하지 않아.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건 유치원이 존재하는 이유란다. 너희들의 미래야말로 절대 중요한 게 아니란다. 너는?
저 원장 선생님, 저는 급식비를 못 냈는데요. 아, 배고파. 우리 집은 가난해서 급식비를 내지 못해 밥을 먹을 수가 없다.
끝.
나는 스티브, 마인크래프트의 주인공이죠. 저는 돼지를 키우는데 이 돼지는 너무 귀여워요. 하지만 뚱뚱하고 시끄럽죠. 내 여자친구 알렉스는요, 머릿결이 곱고 너무 이뻐서 사랑스러워요. 밤이 되면 좀비가 나타나는데 칼을 꺼내 죽여야 해요. 공격! 마을에 가서 주민을 만나면 많은 거래를 할 수 있어요. 동물들을 만나게 되면 부비부비에서 교배를 할 거예요. 엔더 드래곤을 만나서 죽이는 게 나의 목표! 나는 스티브! 나는 스티브! 죽이는 게 나의 목표! 엔더 드래곤을 만나서 부비부비에서 교배를 할 거예요. 동물들을 만나게 되면 많은 거래를 할 수 있어요. 마을에 가서 주민을 만나면 칼을 꺼내 죽여야 해요. 공격! 밤이 되면 좀비가 나타나는데 머릿결이 곱고 너무 이뻐서 사랑스러워요. 내 여자친구 알렉스는요, 너무 귀여워요. 하지만 뚱뚱하고 시끄럽죠. 저는 돼지를 키우는데 이 돼지는 마인크래프트의 주인공이죠.
나는 스티브.
귀카를 처음 본다면 꼭 기억해. 내 이름은 카마도 탄지로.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이지. 내가 아끼는 지게. 지게를 메고 장작을 파는 일을 했었지. 오니는 사람을 잡아먹는 나쁜 도깨비야. 내 동생 네즈코는 오니가 되었지만 사람을 해치지 않고 아주 사랑스러워. 기부츠지 무자는 잔인하고 사악한 오니들의 대장이다. 꼭 죽여야 해. 항상 따라다니는 꺽쇠 까마귀는 날아다니며 임무를 알려주는 중요한 역할이야. 그리고 화염주 렌고쿠는 정말 너무 멋져. 최고로 멋져. 짱짱 멋져. 나쁜 오니들, 내 가족의 원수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 내 가족의 원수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 나쁜 오니들, 정말 너무 멋져. 최고로 멋져. 짱짱 멋져. 그리고 화염주 렌고쿠는 날아다니며 임무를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야. 항상 따라다니는 꺽쇠 까마귀는 잔인하고 사악한 오니들의 대장이다. 꼭 죽여야 해. 기부츠지 무자는 오니가 되었지만 사람을 해치지 않고 사랑스러워. 내 동생 네즈코는 사람을 잡아먹는 나쁜 도깨비야. 오니는 지게를 메고 장작을 파는 일을 했었지.
너니?
내가 아끼는 지게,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이지. 내 이름은 카마도 탄지로. 귀카를 처음 본다면 꼭 기억해. 와! 엄마! 엄마! 대박이에요!
쉿! 조용히 하렴! 사람들이 쳐다보잖니!
아, 엄마. 근데 저건 뭐예요?
저건 대머리 독수리란다!
아, 저기 저 안에 사람 아니에요?
저분은 동물들을 관리하는 사육사란다!
이 쬐끄만한 건 뭐예요?
그건 바로
엄마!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엄마는 무슨 맛을 좋아해요?
엄마는
외계인?
엄마, 우리는 무슨 동물이에요?
당연히 인간이지!
그럼 동물원에서 우리 집에서 키우고 싶은 동물 있어요?
귀가 커다란 토끼!
그럼 동물원에서 누가 제일 싸움 잘해요?
글쎄, 솔직히 엄마는 모르겠네.
엄마, 엄마는 이런 동물들보다 내가 제일 좋죠?
당연하지!
동물원은 정말 행복한 곳인 것 같아요. <laughs> 동물원은 정말 행복한 곳인 것 같아요. <laughs>
당연하지!
엄마, 엄마는 이런 동물들보다 내가 제일 좋죠?
글쎄, 솔직히 엄마는 모르겠네.
그럼 동물원에서 누가 제일 싸움 잘해요?
귀가 커다란 토끼!
그럼 동물원에서 우리 집에서 키우고 싶은 동물 있어요?
당연히 인간이지!
엄마, 우리는 무슨 동물이에요?
엄마는 외계인?
엄마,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엄마는 무슨 맛을 좋아해요?
그건 바로 똥!
이 쬐끄만한 건 뭐예요?
저분은 동물들을 관리하는 사육사란다. Hello.
아, 저기 저 안에 사람 아니에요?
저건 대머리 독수리란다.
엄마, 근데 저기 저건 뭐예요?
쉿, 조용히 하렴. 사람들이 쳐다보잖니.
와, 엄마, 엄마, 대박이에요!
3, 2, 1, go!
우와, 기다리느라 목 빠지는 줄 알았어.
내가 떠나면 어떻게 할 거야?
그딴 건 꿈도 꾸지 마.
나 사랑해.
응, 흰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바람 필 거야?
미쳤어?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나한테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야?
당연하지. 평생 질릴 때까지.
나 때릴 거야?
내가 그럴 것 같아?
나 죽을 때까지 사랑할 거야?
응,
응.
3, 2, 1, go!
응.
나 죽을 때까지 사랑할 거야?
내가 그럴 것 같아? 당연하지. 평생 질릴 때까지.
나한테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야?
미쳤어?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뽀뽀! 바람 필 거야?
응. 흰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나 사랑해!
그딴 건 꿈도 꾸지 마.
뽀뽀! 내가 떠나면 어떻게 할 거야?
우와, 기다리느라 목 빠지는 줄 알았어.